관계선은 봐야겠지? 이 둘은 아무런 관계가 없어. 음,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 자, 지금 보면 이건 평행이동의 관계도 아니고 역함수 관계도 아니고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야. 그럼 일단 나도 이 문제 결국 우리가 뭐 역함수 개념 그런 쓰는 그런 걸 쓰는 문제는 아니야. 그럼 가보시면 이 그래프 위에 한 점 A를 지나고, 자, X축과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다시 만나는 점을 B라 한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서 만나는 점을 D라 하고 다시 옆으로 가서 만나는 점을 C라 한다 이랬어, 그지? 자, 점이 몇 개가 나와 있어? 점이 네 개 나와 있지? 우리는 무조건 미지수로 설정을 해야 돼. 그지? 미지수로 지금부터 설정을 시작할 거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A부터 시작하자고. 이 점의 좌표를 모르니까 여기를 알파라고 하자고. 알파. A라 할까? A? 여기를 A라 하잔 말이야. 그러면 A, 뭐 나오겠지 뭐. A, 뭐 나오겠지, 그지? 그럼 B는 여긴 B 하면 되는데 여기서 뭐라 하냐면 에이비 길이가 이라 했잖아. 그럼 굳이 여기를 B라 할 필요는 없는 거지. 뭐라 해야겠어? A 플러스 이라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A일 때 나오는 값하고 A 플러스 일 때 나오는 값이 같다고 일단 식을 세울 수 있을 거야. 그러면 A를 이 식에 대입한 결과는 이 로그 이의 A가 되고 A 플러스를 이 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 이의 A 빼기 일성이 될 거야. 그쵸? 어, 이게 바로 X축과 평행하다는 말이 높이가 같다는 뜻이거든. 이렇게 첫 번째 식이 만들어질 거야. 다음 두 번째 식을 가보자고. 자, 두 번째 식은 뭐냐? 아, 절대 이건 풀 수 없어, 우리가. 우린 이런 걸 풀 수가 없어요. 뭐, 운 좋으면 맞출 수도 있겠지. 어라? 일 넣으면 되네? 안 되지. 일 넣어도 안 돼, 그지? 그러니까 절대로 얘는 구할 수 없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젠장 이 넣으면 되긴 되네. 자, 이를 넣으면 되긴 되는데, 일단 모른다 쳐. 오케이? 어. 그럼 근데 어떻게 하느냐? A 플러스 넣어봐야 되는 거지. A 플러스를 넣으면 이 그래프에다가 대응된다고? 근데 얘를 대입한 결과도 같은 거잖아. 근데 여기서 모르겠단 말이야. 근데 우리 뭘 알고 있냐면 비디 길이가 이란 걸 알고 있어. 이란 걸 알고 있다고. 그러면 A 플러스 일을 대입한 결과는 이에 뭐가 되는데? A 빼기 일성인데, 아니지. 여기 대입하는 게 아니지. 어디 대입해야 돼? 여기 대입해야 되지? 여기 대입하면 돼. 얼마나 나오나? 이 로그 이에 뭐가 나와? A 플러스가 나오는데 너의 값은 얘의 높이보다 이가 길다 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너는 뜻이야. 너의 값은 여기다가 대입한 결과보다 이가 크다. 얘에다 이를 대입한 거야. 얘지. 얘보다 이가 크다 라고 할 수도 있고, 좀 기분이 나빠. 왜냐면 얘는 로그 함수, 얘는 지수함수잖아. 근데 여기 대입한 결과보다 뭐다 크다 할 때? 이보다 크다 되잖아. 여기 대입한 결과보다도 이보다 크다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이 둘이 같은 거니까. 그럼 니들 마음대로 골라 푸는 거지. 이건 못 풀어. 하지만 얘는 풀 수 있다고. 종류가 같으니까. 이게 푸시면 되는 거야. 되죠? 물론 여기도 답이 나오긴 나오네. 희한하네. 이를 넣으면 같네. 나중에 이야기고. 자, 그럼 어떻게 된 거야? 로그 이에 이를 집어넣어야지. a 플러스 이의 제곱은 로그 이의 a 제곱 더하기 로그 이의 사가 되는 거라고. 그럼 둘이 합할 수 있지? 그럼 결국 얘랑 뭐랑 같다는 거야? a 플러스 이의 제곱이랑 뭐랑 같아야 돼? 좀 불러봐. 어, 진짜 대답을 안 한다. 해. 이거 둘이 합하면 뭐 돼? 사, 그 사의 제곱이 같다 이 말인 거야. 근데 사의 제곱이 정체가 이의 전체에 뭐야? 제곱이니까 a 제곱이 b 제곱이랑 같은 거니까 무슨 뜻이겠어? 둘이 같던가 서로 부호가 어떻던가 반대건가. 그러면 어디나? a 플러스 이가 뭐가 되던가? 이에이가 되던가 또는 a 플러스 이가 뭐가 되면 돼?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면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럼 넘겨주면 a가 얼마 나와? 이가 나오는 거지. 이때 a가 얼마 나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온다고. 근데 이게 설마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리가 없잖아? 되죠? 그래서 a 얼마다? 이가 되는 거지. a가 이가 됐으니까 우린 이 점의 좌표를 싹 다 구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사각형 넓이는 너희들 평행사, 이거 뭐지 이거? 마름모 넓이를 계산하시면 되는 거라고. 자, 일단 해보시면 끝까지 해볼게 그냥. 어, 요걸 새로, 요거, 요거만 새로 그려볼까? 요거만 새로 다, 다시 따보시면 여기 이란 걸 알게 됐잖아. a가 이라 했으니까. 그럼 이, 이가 되겠지. 여기가 이라 했으니까 이걸 얼마가 돼? 사가 되겠네? 그럼 사를 대입하면 또 이가 나오겠지? 사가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이 높이가 사가 되는 저 지점을 찾으면 되잖아. 이 높이, 즉 y좌표가 사가 되는 x를 찾으면 되잖아. 됐죠? 그럼 약분되면 이게 이가 되니까 로그의 x가 이가 되려면 x 얼마가 돼야 돼? 뭔가 이상한데? 사잖아. 여기 사인데? 아, 헷갈리냐. 여기가 아니, 여기다 넣어야, 여기다 넣어야지. 아, 헷갈려. 여기 넣었다, 여기다. 지금 이 그래프가 사가 돼야 되지, 사.
당연히 여기다 사니까 사가 나오지, 사가 나오지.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사가 되잖아. 그럼 이게 이의 제곱이니까 얘가 이가 되려면 x 얼마가 돼야 돼? 여기서 오가 되는 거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사각형 넓이를 계산할 수 있게 된 거지. 얘는 무슨 모양이야? 사다리꼴이 되겠지? 요 길이 이가 되고 요 길이 일이고 높이가 이가 되는 거지. 그러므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에 두 개 더한 거 곱하기 높이. 여기 답인 거지. 최종 답이 얼마다? 삼이 나오게 되는 거지. 이해되겠어요? 그래서 좌표로 푸셔야 돼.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좌표로 푸시되 좌표를 적절하게 이런 경, 이런, 이런 규칙들, 이런 규칙을 사용해서, 이런 정보를 사용해서 좌표의 미지수를 좀 줄여가면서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장할 테니까 나중에 필요하신 분은 또 보세요.